충격. 당신의 번뇌는 가짜다. 매일매일 우리는 번뇌 속에서 허우적댑니다. 나는 왜 이렇게 어리석을까? 이 고통은 언제 끝날까? 오늘 이 모든 고민을 한 방에 날려버릴 충격적인 진실을 알려드립니다. 중국 선종의 위대한 스승 혜능대사의 가르침 속으로 지금 바로 들어가 보시죠. 혜능대사는 열반경의 말씀을 인용하며 우리의 상식을 뒤엎습니다.
명과 무명은 세속 사람들에게는 서로 대립하는 두 가지로 보이지만 지혜로운 이는 그 본성이 다르지 않음을 안다.
명은 깨달음과 지혜를, 무명은 어리석음과 미혹을 뜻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둘을 완전히 다른 것, 빛과 그림자처럼 대립하는 것으로 보죠. 하지만 혜능대사는 말합니다.
지혜로운 이는 그 본성이 다르지 않다는 것을 안다.
번뇌와 깨달음, 잘남과 못남. 이 모든 것이 사실은 하나의 본성에서 나온 파도일 뿐이라는 선언입니다. 마치 물과 얼음처럼 말이죠. 모습은 달라도 근본은 같은 H2O. 그렇다면 이 다르지 않은 본성, 즉 진실한 본성은 어떤 모습일까요?
범인의 지위에 있어서도 줄어드는 것이 없고 성인의 지위에 있어서도 늘어나는 것이 없다.
내가 아무리 못나고 어리석은 범부일지라도 내 본성은 조금도 훼손되지 않습니다. 반대로 아무리 깨달은 성인일지라도 그의 본성이 더 위대해지지도 않죠.
세속의 번뇌 속에 있더라도 그 본성이 어지럽히지 않으며 선정에 머물더라도 그 본성이 고요하지 않다.
우리가 번뇌라는 진흙탕에 빠져 허우적거려도 우리의 본성 자체는 더러워지지 않으며 우리가 고요한 명상에 들어도 본성은 더 고요해지지도 않습니다. 마치 거울의 본성이 먼지가 묻는다고 더럽혀지지 않고 닦는다고 더 깨끗해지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본성은 어떤 조건이나 상태에도 영향을 받지 않는 완벽하고 영원불변한 실재입니다. 이 변하지 않는 본성의 특징은 계속 이어집니다.
끊어지지도 않고 이어지지도 않으며 오지도 않고 가지도 않으며 중간에도 있지 않고 내외도 있지 않으며 생겨나지도 않고 소멸하지도 않는다.
생겨나고 머무르고 변하고 사라지는 모든 세상의 현상들. 그 속에서도 이 본성은 홀로 생겨나지도 않고 사라지지도 않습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항상 존재하는 모습을 지니고 있습니다. 혜능대사는 바로 이 영원히 변하지 않는 본성의 모습을 가리켜 도라고 부릅니다. 도는 우리가 열심히 찾아 헤매야 할 무언가가 아니라 이미 우리 안에 완벽하게 갖춰져 있는 진리이자 근본 실체입니다. 혜능대사의 이 가르침은 우리에게 엄청난 희망을 줍니다. 우리는 완벽한 본성을 회복하기 위해 먼 길을 가야 하거나 고통스러운 수행을 거쳐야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리석음과 번뇌는 본래 나라는 존재의 근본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다만 잠시 명이라는 본성 위에 낀 무명의 구름일 뿐입니다. 진정한 본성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범부가 아닌 성인이며 영원히 변치 않는 도 속에 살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이야말로 그 모든 것의 근원이며 영원히 청정한 부처의 성품, 불성임을 깨닫는 것이 바로 혜능대사의 위대한 가르침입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마음속 번뇌를 덜어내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놀라운 가르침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